안녕하세요. 꿈토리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6월 10일 화요일 지금 시각 7시 48분입니다. 네, 연휴 잘 쉬고 나왔고요. 어저께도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네, 어저께도 쉬게 되었고, 네, 그래서 오늘부터 네, 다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화성 가는 탁송콜을 네, 어저께 잡았고요. 화성 지금 이게 7만원에 떴는데, 네, 아침 시간에 화성까지 가려면은 2시간 정도 네, 걸리겠죠. 차가 많이 막혀서. 그래도 아침 일찍부터 움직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잡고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나와서 또 <laughs> 열심히 네, 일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흐린데 비 소식은 없는 것 같아서 일단 킥보드는 가지고 나왔고요. 킥보드 타고 또 이것저것 열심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따가 차량 인수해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인수 잘 했습니다. 현금을 바로 그 자리에서 주시는데 이게 7만원짜리 콜인데 10,000원을 팁으로 더 주셨네요. <laughs> 네, 뭐 카니발 차량인데 구조 변경 하시는 거랍니다. 잘 부탁한다고 10,000원 더 주셨습니다. 차가 조금 서울 시내를 완전히 통과해야 되는 코스고, 네, 좀 많이 막히네요. 네, 그래서 한 2시간 정도, 2시간도 넘게 걸리나 그럴 것 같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저희 꿈빠 대리 탁송에서 확대 축소 탁송, 네, 그동안 벌금이나 또 사고 이력 때문에 가입 못 하시는 분들 계속 네, 가입 받고 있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네, 전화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고요. 100% 가입 30에서 58세까지. 네. 아, 전화가 왔네. 아, 네, 손님한테 전화가 왔었네요. 네, 아무튼 확대 축소 탁송 계속 받고 있으니까요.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30에서 58세 사이에 계신 분들은 네, 전화 주시면 100% 가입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화성으로 부지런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도 화성시 중동입니다. 잘 도착했고요. 조금 화성에서 외진 곳이네요. 네, 근처에 탈만한 콜이 네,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 네, 일단은 콜을 좀 찾아보겠고요. 아, 운행 시간은 2시간 정도 걸렸고 차가 뭐 출근 시간이라 뭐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콜을 찾아보고 나타나겠습니다. 네, 여기는 동탄역 인근 공원이고요. 아, 콜을 하나 잡았었는데 킥보드 있어서 안 된다고 해서 네, 일단 콜을 뺐고요. 없네요, 콜이. 아, 뭐 한 5, 6km? 5km, 6km에서 지금 콜이 있고, 네, 인근에서는 콜이 일단은 없습니다. 아, 그래서 뭐 싸온 점심을 좀 일찍 예, 일단 먹으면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콜을 잡았고요. 동탄역 지하 주차장에서 용인 오토허브로 네, 이동하겠습니다. 여기서 한 500m 거리밖에 안 되네요. 네, 일단 요금은 25,000원이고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각 12시 21분이고요. 여기는 용인 오토허브입니다. 잘 도착했고요. 운행 시간은 20분 정도 걸렸네요. 여기가 자동차 매매센터인, 아니요, 중고 자동차 매매센터인데, 여기서 조금 대기를 해보면서 있겠습니다. 근데 근처 기사님 수가 38명이네요. 네, 여기에 지금 조금 일단 사람이 조금 많은데 일단은 조금 그래도 한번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점심 미리 싸온 샌드위치, 토마토 주스, 맛있는 거 잘 먹겠습니다. 아, 네, 샌드위치 다 먹을 때쯤에서 자배로 화성 정남면 폐차장 가는 콜이 들어왔네요. 네, 요금은 4만원입니다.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각 1시 34분이고요. 여기는 화성 동신 폐차 산업입니다. 잘 도착했고요. 오면서 과천 가는 탁송콜이 하나 떠갖고 네, 바로 잡았고요. 여기서 한 1km, 2km 정도 떨어진 곳에 있네요. 네, 요금은 4만원입니다. 네, 여기는 경기 과천시 주암동. 네, 잘 도착했습니다. 운행 시간은 50분 걸렸고요. 운행 요금은 4만원이었습니다. 네, 지금 갈만한 콜은 근처에선 없고요. 지금 2시 44분인데 근처에서는 송도 가는 게 하나 있고, 나머지는 딱히 네, 갈 게 없네요. 네, 조금 한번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각 3시 55분이고 양재 오토갤러리에서 등촌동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네, 집 쪽으로 이동하려고 했었는데 고양시로 들어가는 콜은 없었고요. 일단은 집 근처까지 네, 가보고 등촌동에서 고양시로 넘어가는 콜이 있으면 좋겠네요. 네, 그렇게 넘어가서 저녁밥을 먹고 대리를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매출이 20만 원이 넘었기 때문에 네, 뭐 대리는 관내에서만 이렇게 돌면서 30만 원 매출을 딱 맞추면 될 것 같네요. 네, 이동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서울 강서구 등촌동입니다. 지금 시각 5시 20분이고요. 운행 시간은 50분 정도 네, 걸렸네요. 네, 요 지금 도착하자마자 서서울 모터리움 여기 바로 앞에서 파주 야당동 가는 걸 잡았네요. 네, 요금은 3만원입니다. 네, 여기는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이고요. 지금 시각 6시 39분이고 운행 시간은 40 한 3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네, 요금은 3만원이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초롱꽃마을 13단지 가는 콜이 근처에 떠 있어 갖고 그냥 잡았고요. 저는 요게 마지막 콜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그냥 아침에 일찍 나왔으니까 네, 일찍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은 또 가족들이랑 하는 걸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네요. 네, 이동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초록꽃마을 13단지 네, 잘 도착했습니다. 운행 시간은 15분 정도 걸렸고요. 운행 요금은 15,000원이었습니다. 집에 좀 일찍 도착할 줄 알았는데 지금 시각이 7시 13분이고 뭐 밥 먹고 나와서 나 한두 콜 타도 될 것 같긴 한데 또 <laughs> 네, 여기서 저는 그냥 만족을 하겠습니다. 네, 내일 또 탁송 일찍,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이 근무 패턴이 저는 이게 되게 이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침 일찍 나가갖고 저녁 시간 함께 하고 집에 들어와서 이제 아이들이랑 네, 저녁 먹고 네, 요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아 참, 아니면 더 일찍 막 새벽에 요렇게 일찍 나가서 일찍 들어오는 걸로. 아유, 그럼 얼마나 좋을까요? <laughs> 네, 또 내일도 뭐 콜이 또 어떻게 있을런가 모르겠는데 최대한 일찍 일찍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네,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고요. 오늘 저녁도 네, 열심히 뛰실 대리기사님들 안전 운행하시고 안전 귀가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